안녕하세요. 오늘은 톨도트 여섯째 날입니다. 여섯째 날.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매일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와 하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섯째 날입니다. 여섯째 날은 이삭의 축복. 자, 여섯째 날은 뭐예요? 셋째 날에 자, 셋째 날에 뭐예요? 셋째 날은 한 알의 씨앗이 죽어져서 싹을 내고 잎을 내고 가지가 무성해져가지고 큰 나무가 되듯이 한 알의 씨앗이 죽어져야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부활 생명이라고 그러죠. 우리는 우리의 생은 누구나 다 끝이 있어. 끝. 죽음이라는 끝이 있어. 죽음. 그래야 죽음을 거쳐서 부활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나 우리 육신이 다 해서 죽은 다음에 부활은 힘들고, 주님께서 이 죽기 전에 미리 우리에게 죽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으로의 삶을 영원한 부활 생명으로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부활 생명은 오로지 예수와 하마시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번역을 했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부활 생명을 우리에게 줄 수 있습니다. 그분만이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만이 우리에게 부활 생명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의 생명을 받아들일 때, 내가 먼저 어둠임을 깨닫고 내 육신의 삶을 나는 죽이고 이제는 영의 생명, 하늘의 생명, 하늘의 말씀으로만 살겠습니다 하고 방향을 전환시키는 거예요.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나의 육신의 삶은 더 이상 살지 않고 주님의 살과 피로서 살겠다. 주님의 말씀으로 살겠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신 분, 그분을 내가 먹고 그분의 생명을 취해서 그분의 부활 생명을 찾는 날이에요. 여섯째 날 부활 생명이 태어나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다시 태어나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해야만 일곱째 날 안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안식이라는 건 하늘의 삼과 땅의 사가 합쳐져서 하나 된 완전한, 내가 너의 신랑이다. 너는 나의 신부다. 우리 하나 되자 해서 하나 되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반드시 회복해야 됩니다. 이 모든 성경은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 과정을 쭉 가르쳐주는 거예요. 점핑 없습니다. 단계 단계 하나씩 하나씩 매일매일 말씀의 양식을 먹고 이 말씀으로 내가 채워져서 내가 말씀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용할 양식, 매일의 토라의 말씀, 영의 양식을 먹어야지만 이 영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나는 주님을 믿었으니까 영생으로 살겠다. 영생의 생명을 가졌다. 무슨 거짓말입니다. 다 그런 사람들만 천국에 가면 난 그런 천국은 절대 안 갑니다. 그분의 성령이 오신다는 건 내가 그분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분의 말씀대로 내가 행하겠다 했을 때 그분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말씀대로 행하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겁니다. 이삭의 축복, 여섯째 날. 이삭이 야곱을 하늘 이슬과 땅의 기름짐으로 축복을 한다. 만민이 섬기고 열국이 굴복할 것과 형제들이 주가 되는 축복을 한다. 에서가 돌아와 모든 일을 알고 동생을 죽이기로 결심한다. 리브가가 이를 알고 이삭으로 야곱을 하란으로 보내게 한다. 창세기 27장 28절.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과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기 원하노라. 하늘의 이슬, 미탈입니다. 미탈. 미탈.
미타. 하늘의 진리와 지혜를 훈련한다. 뭐 이게 하나의 진리죠, 진리. 맴, 진리, 물. 왜? 지혜, 선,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지혜를 얘기합니다. 그것을 훈련하는 겁니다. 미타. 이사야 26장 19절에 보니까 주의 이슬은 빛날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는 내 놓으리로다. 예수의 부활생명의 축복으로 주님의 진리와 지혜로 육신의 사망 권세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나는 복이다. 우리가 사망 권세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나는 복을 받아야지만 영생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죽음을 뛰어넘는 거예요. 죽음을 뛰어넘는다. 그냥 죽는 거죠, 죽는 거예요. 내 육신의 삶은 죽이고 영생의 삶을 살게 된다. 땅에 기름짐 마시만해, 기름짐 마시마네, 네, 마시마네, 마시마네, 땅에 기름짐, 비옥함, 충만함, 형상의 진리가 신실한. 형상이 뭐예요? 하나님 형상이죠? 신. 이건 뭐예요? 진리죠. 하나님의 형상의 진리가 이건 뭐예요? 신실하다. 신실하게 된, 법이 된, 규정이 된. 땅은 마음으로, 땅은 뭐예요? 우리가 흙으로 지었죠. 그래서 땅 그러면 아, 이게 우리를 얘기하는구나. 우리 마음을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형상의 진리가 신실한 땅은 마음으로, 메마른 땅에서는 사랑이 나오지 않는다. 기름진 풍성한 땅에서 사랑이 나온다. 창세기 27장 29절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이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담으로부터 노아, 아브라함, 이삭으로 이어지는 유업이 승계받는 것으로 주어진 유업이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그렇죠? 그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은 혼자 못하잖아요. 요 반쪽이 내가 너희 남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가 내 반쪽이다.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모든 것을 행하기 때문에 나에게 축복, 권세, 통치권 모든 게 임하는 거예요. 그 복을 지금 이삭이 에서한테 하는 건데 야곱이 에서로 변장해서 들어온 거죠. 왜? 리브가가 그 계시를 받은 거예요. 에서는 뭐예요? 땅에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에서한테는 장자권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야곱한테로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와의 부활 생명으로 거듭난 영적 자녀로서 유다의 유업의 상속자가 된 것이다. 우리가 이 장자의 지금 이삭이 축복하는 야곱에게 축복하는 장자의 축복권이 우리한테 임한 거네. 이게 똑같이 우리한테 지금 우리가 이 축복을 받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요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가 14대. 그 다음에 아브라함부터 다윗 때까지 14대. 다윗부터 예슈아까지. 그게 14대인데 실제로 카운트해 보면 13대, 13대. 그러니까 누구예요? 예슈아. JX라고 쓰죠? Jesus Christ라고 쓰죠. 자, 예슈아. 예슈아가 13대예요. 그럼 14대, 마지막 대수 14대가 누구냐? 우리 믿는 사람. 내 한쪽 육신의 영역을 죽이고 비우고 나는 이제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하고 요걸 비운 자들 안에 주님이 오셔서 함께 하신다. 우리가 바로 14대다. 그래서 지금 이 축복이 전부 다 우리에게 향하는 축복이에요. 믿는 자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쉐마는 뭐예요? 순종해야 된다. 들으라. 들으라 하는 건 뭐예요? 너 말 좀 들어. 순종하라는 거죠. 행하라는 거예요. 그 행하기로 작정한 자들에게 24대의 축복이 내려오는 거죠.
창세기 27장 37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이삭의 축복은 아비로서가 아닌 하나님의 대리 자격으로 축복한 것으로 되돌릴 수가 없다는 것이다. 한 번 뱉어버렸어. 야곱에게 축복을 다 해버렸기 때문에 이삭이 원래는 장자죠. 이삭이 와서 아버지 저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하니까 에서가 와서 축복해 주십시오 하니까 이삭이 이미 축복을 해버렸다는 말이에요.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으로 내려오는 그 축복이기 때문에 더블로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예요? 한 번 하신 말씀 반드시 지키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람이 이거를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하신 축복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축복이 인색해서가 아닌 육신의 삶, 자아의 삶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육신의 삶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냥 육신의 축복이 그대로 그냥 넘어오는 거예요. 따로 축복을 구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잘해. 아, 우리 아들 뭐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명예자가 되게 해주세요. 학자가 되게 해주세요. 아무리 기도해봐야 소용이 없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대로 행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럴 때 이런 축복이 그냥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육신의 축복은 바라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도 않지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올바로 섰을 때 그 육신의 축복은 그냥 들어와도 복, 나와도 복, 그냥 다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27장 40절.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에서에게도 지금 소망을 주죠. 뭐 세상의 삶, 세상의 멍에를 다 벗어 던지고 네가 돌아섰을 때 너한테 축복이 임한다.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서에게도 소망을 준다. 세상의 멍에를 벗을 때 육신의 삶을 십자가에 못 박고 부활 생명으로 거듭날 때 자유를 얻게 될 것을 뜻한다. 그 또한 우리한테 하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육의 자녀에서 육의 삶을 벗고 영의 삶으로 나아갈 때, 회개할 때 영생의 삶이 나한테 온다는 것을 얘기해 주십니다.
온 열방의 희망이죠. 온 열방, 결국은 온 열방이 돌아와서 이스라엘과 하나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열방이 이 방법을 아는 거죠. 예수와 하마시아의 생명으로만이 부활 생명을 내가 얻을 수 있다는 걸 열방이 먼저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이스라엘을 깨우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시근하게 해서 그들이 돌아오게. 그래서 열방과 이스라엘이 하나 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올바로 세워지는 거예요. 완성이 되는 거죠. 아모스 9장 12절에 에돔의 남은 자들이 주의 장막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신다. 그렇죠? 온 열방이 돌아와서 이스라엘과 하나 돼서 완전함을 이룬다. 창세기 27장 41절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며 심중으로 죽으면 심중으로 야곱을 죽이리라 다짐하죠. 그래서 이 육신의 삶이 영의 사람들을 그냥 놔두면 되는데 그냥 놔두지 않아요. 죽이려고 해요. 나와 다르다고 그걸 죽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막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핍박하고 막 죽이고 막 별짓 다 해줘. 역사에 다 증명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죽이려고 그러면 죽일수록 더 일어나. 하나님의 생명은 절대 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리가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는 진리이심을 알고 그분께서 전지전능하시고 우리의 머리 되시는 분이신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핍박이 오면 올수록 우리가 더 강해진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핍박과 고난이 올 때, 아, 너는 앞으로의 삶이 축복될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너의 삶이 이제 전환이 돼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것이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와도 복, 나가도 복, 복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은혜가 너한테 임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창세기 28장 1절에 보니까 리브가가 이삭을 충동해 야곱이 헷 족속이 아닌 고향으로 가서 라반의 딸과 결혼한 이유로 야곱을 라반에게 보낸다. 이삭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야곱에게 위임한다. 창세기 47장 9절 조상이 나그네 길 연주에 묻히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뭐예요?
야곱이 지금 애굽의 왕 앞에서 자기 과거를 이렇게 회상하는 거예요. 진짜로 야곱은 정말 고난의 세월이죠. 에서를 떠나 에서의 죽음을 피해러 간 거예요. 피해서 떠나서 7년 동안 라반에게 종살이하고 또 7년 동안을 또 종살이해서 와이프를 얻은 다음에 또 6년 동안 또 종살이를 해서 거의 20년 동안 라반 밑에서 종살이를 하죠. 근데 하나님이 그걸 다 보상해줘서 야곱을 물질의 축복을 잔뜩 주셔가지고 완전히 거부가 돼서 돌아오게 만듭니다. 야곱이 기나긴 고난 여정이 시작된다. 세상으로는 초라하게 쫓겨나가는 것처럼 보이고 고난이 험난한 여정이나 하나님이 자녀로 거듭나는 연단의 길로 고난과 핍박이 축복이 되는 길. 이것을 우리는 보고 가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앞길, 그 고난의 길이 축복이 되는 그 앞에 보이지 않는 그걸 보고 우리는 나아가는 겁니다. 시편 119편 71절, 고린도후서 12장 10절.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해진다. 이 말하는 모든 고난과 핍박이 올 때 우리는 더 강해져. 이거 간단한 거예요. 그냥 내가 견딜 수 없는 고난과 핍박이 나한테 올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고 이렇게 탁 내려놓고, 그리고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주님만 온전히 내가 원할 때, 나의 삶이 온전히 주님께 바쳐질 때, 그때 주님께서 나한테 역사하셔서 나를 축복된 인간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과 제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일곱째입니다. 샤밧샬롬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